카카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구독자 한 분이 요청을 했는데 개인적으로 카카오보다는 전 네이버를 더 좋게 생각하고요. 카카오는 첫 방송입니다. 한 2년 전인가 카카오 네이버 난리가 났죠. 저한테 카카오 매수해도 되냐고 엄청난 문의가 올 때가 있었어요. 주변 사람들이요. 그때 이미 주식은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저는 그때 말려도 말려도 사더라고요. 그래서 카카오 별 볼 일 없습니다. 지금 고점이고 매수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뜯어 말렸는데 죽으라고 사더라고요. 카카오 그때 매수하신 분들 쫄딱 망했습니다. 이젠 바닥 냄새가 나긴 하는데 오늘 공부해 보겠습니다. 카카오 전략은 글로벌 오픈 AI 협력 작전을 가고 있거든요. 카카오가 인공지능하고도 연동이 되기 때문에 잘 보시고 매수 타점이 맞는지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픈 AI로 카카오 매수했습니다. 10% 정도 이익이 났다는데 분석 부탁드립니다. 카카오 38,750원 상승하다가 많은 조정이 있었고 또 상승하는 척 하다가 조정 받았어요. 매수해도 좋은 차트 같아요. 지금 위치는 매수해도 괜찮지 않나 한번 진지하게 공부해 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은 17조 1924억, PBR은 1.67배, 그리 비싼 건 아니죠. PER은 39.26배, 비싼 거예요. PER 봐서는 싸지 않습니다. 배당금은 60원 정도 줘요. 배당 수익률은 0.11, 별로 안 주는 거죠. PER 기준으로서는 주식이 싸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17조면 싸다 생각은 안 들어요. 저 고점에서는 얼마나 비싸 보였겠습니까? 제가 그때 고점일 때 정말 주변에서 사지 말라고 뜯어 말렸거든요. 그래도 미쳐서 다 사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바닥 냄새가 좀 나긴 합니다. 대주주는 김범수 24%, 국민연금공단이 5%대, 자사주는 2%대, 자사주 1%대니까 별 의미가 없고요. 대주주는 36.92%입니다. 대주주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매출 구성을 보면 콘텐츠 부분이 51%, 그리고 플랫폼이 48%예요. 국내 시장 점유율, 메신저, 카카오톡 중심으로 여러 사업을 하고 있죠. 근데 카카오가 가장 큰 문제가 여러 사업을 했는데 다 쪼개기 상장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욕을 많이 들어먹었고 별걸 다 한다고 또 욕을 많이 들어먹었죠. 기업 이미지가 그리 썩 좋지는 않습니다. 수출 구성을 보면 데이터가 잘못됐는지 수출이 없는 거로 나와요. 카카오 수출이 별로 없을 거예요. 관계사 현황을 보면 카카오페이 46%, 카카오게임즈 40.88, 카카오뱅크 27%, 에스엠엔터 20%죠 갖고 있죠. 그리고 많은 관계사가 있습니다. 연간 실적을 보면 21년 5조 9천억, 22년 6조 7천억, 23년 7조 5천억, 그리고 24년 7조 8천억이니까 나쁘지 않네요. 4년 연속 매출은 안 꺾이고 성장을 했습니다. 영업이익은 21년 5,800억, 22년 5,694억, 23년 4,600억, 24년 5천억. 영업이익이 성장은 안 하고 있어요. 영업이익률이 6%대 나옵니다. 플랫폼 회사치고 영업이익률이 전 좋다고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부채 비율은 81% 적당하고 유보율은 24,000%니까 현금이 많이 있는 거예요. 카카오 현금이 정말 많습니다. 배당금은 60원 주는데 너무 조금 주는 거예요. 카카오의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24년도 4.5% 성장을 했고 25년 5%대, 26년은 7%대 성장을 예상하는데 영업이익은 조금씩 오르죠. 25년 5,500억, 26년 7천억 정도. 카카오가 예전처럼 고속 성장은 안 하지만 바닥을 찍고 영업이익이 올라오는 게 보이긴 해요. 그래서 카카오 지금의 위치에서는 재무로 봤을 때는 매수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 4분기 실적을 보니까 플랫폼은 혼조, 콘텐츠는 글쎄 안 좋다는 거죠. 플랫폼 매출에 페이와 모빌리티 혼조 예상 상회 3%대 좋았다는 얘기고, 메시지 광고의 견조한 성장 이쪽은 꾸준히 좋았다는 거고, 광고 부분 성장세 이쪽도 좋았다는 얘기예요. 콘텐츠 매출액은 뮤직과 게임 부분이 부진이 예상됐고 실적이 7% 정도 하향이라는 거죠. 카카오 플랫폼은 그럭저럭 괜찮은데 콘텐츠 쪽이 안 좋았다. 매출이 역성장세랍니다. 콘텐츠는 카카오 그리 좋은 건 아니에요. 카카오엔터, 키키 등 글로벌 시장 겨냥한 신인그룹 데뷔 러시한다. 카카오엔터 신인 아티스트 데뷔 예고. 글로벌 시장 공략 속도, 이쪽은 뭐 크게 대박이 날 수도 있고 잘 모르죠. K-팝 시장에서의 영향력 확장 있다. 글로벌 음악 산업 K-팝 입지 더욱 확고히 계획을 잡고 있다. 이쪽을 키우려고 하는데 결과는 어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미국이 상호관세 플랫폼법 겨냥, 국내 빅테크 숨통 트일까? 플랫폼법 철회 압박할 것. 규제 대상인 국내 플랫폼 기업엔 희소식이다. 호재인가봐요. 네이버, 카카오, 국내 플랫폼, 구글, 메타 등 미국 빅테크 규제 대상인데 플랫폼 철회 시 네이버와 카카오의 좋은 소식이다. 정부가 고율 관세 피하기 위해 플랫폼법 추진 멈춘다면 국내 플랫폼 기업의 호재다. 호재도 있네요. 국내 빅테크 업체는 네이버가 있고 카카오가 있어요. 근데 카카오는 글로벌 협력으로 가는 AI고요. 오픈 AI 샘 올트먼과 만나서 협력을 공식화했다고 합니다. 근데 네이버는 자체 AI를 만들어서 전략을 짜고 있는 것 같고, 카카오는 글로벌 잘 나가는 오픈 AI와 협력을 가져갈 것 같습니다. 저는 카카오 전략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합작품을 공개할 예정이다. 이제 합작품이 나오겠죠. 상반기 중 AI 비서 카나다 출시. 이런 카카오에 또 AI가 들어가는 거죠. 카카오톡 내 AI 메이트인 쇼핑과 로컬을 선보일 계획이다. 카카오톡에 AI가 접목될 것 같고 글로벌과 협력하면서 성장할 수 있겠죠. 뉴스는 저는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호재일 가능성이 많다. 카카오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17조 1942억, 26년 매출은 8조 9246억, 26년은 7%대 성장을 하고 25년은 5%대 성장을 하죠. 영업이익은 6,989억 예상하고 있거든요. 가치 분석을 할 때 카카오 차트상은 싸 보이죠? 저는 카카오가 가치 분석을 할 때 절대 싸다고 생각이 안 들어요. 왜냐면 이젠 카카오가 성장을 5%대 7%대 하면 고속성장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시가총액 17조, 영업이익 7천억이면은 저는 카카오 비싸면 비싸지 싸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 현재가 38,750원인데 저는 현재가만 인정하겠습니다. 저는 싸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그리고 미래성장 먹거리는 오픈 AI가 있는데 과연 성장이 있을까? 좀 의문이고 분명히 호재는 맞을 것 같아요. 재무로 가치평가를 봐서는 별로다. 차트 분석을 하겠습니다. 일간인데요. 상승하다가 또 세게 조정받고 또 세게 가다가 조정 실컷 받았죠? 지금 차트상은 매수의 위치가 맞는 것 같아요. 차트는 매수가 가능하고 또 이만큼 또 갈 수 있는 분위기 아닙니까? 또 오픈 AI 호재도 있고요. 차트상은 괜찮다. 일간은 괜찮고요. 주간을 보겠습니다. 주간도 여기서 거의 10배가 갔죠. 이때 대중들은 제 주변에서도 이때 엄청나게 전화 오더라고요. 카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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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가 났습니다. 저는 사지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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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제 말을 무시하고 주변 친구들, 친구 부인들 다 사더라고요. 니들 마음대로 하세요. 그러다가 절단 납니다 얘기했는데 요때 개인들이 많이 샀거든요. 요때 지금 그분들을 피눈물 나고 있죠. 1년, 2년, 3년 조정 아닙니까? 그리고 올라가고 다시 올라가고 차트상은 주간도 매수 타이밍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재무 다 무시하고 실적 무시하고 차트로서는 지금 바닥 냄새가 나고 한 번쯤은 크게 갈 차트입니다. 월간을 보겠습니다. 월간도 템버거 터진 거예요. 10배 터졌습니다. 바닥에서 1년, 2년, 3년 이젠 호재도 슬슬 나오고 바닥 냄새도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실적이 좋고 가치에서 저평가면 매우 좋겠는데 사실 가치로는 싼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 요때 얼마나 제가 보기에는 고평가이겠습니까? 분석가 아닙니까? 요때 정말 말도 안 되게 비쌌던 거예요. 말도 안 되게 비쌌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다시 상승은 확률적으로 불가능하지 않나 이 생각이 들고, 차트상은 한번 갈 수 있다 이 생각이 들어요. 한번 6만원대까지는 충분히 차트상은 6만원까지는 가능하다고 보입니다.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싶지만 뭐 분석을 해봤더니 재무적인 분석, 미래 실적 분석 뭐 그리 썩 좋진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닥은 다졌고 그렇다고 매출이 이젠 꺾이진 않지 않습니까? 고속 성장을 못할 뿐이죠. 제가 보기엔 고속 성장은 이젠 힘들지 않을까, 뭐 한 5%대 10%대 이렇게 갈 것 같으니까요. 큰 기대를 할 필요는 없지만은 여기서 100% 먹을 차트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100% 정도는 갈 수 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성공투자 기원드립니다. 화이팅! 돈세영 유료 광고 들어왔습니다. 유안타 증권에서 신규 계좌 개설 시 치킨 한 마리 이벤트 광고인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댓글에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링크를 누르시면 방문 경로는 돈세영을 넣으시면 되고요. 링크를 누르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이벤트 신청을 누르면 성함 누르는데 성함 넣으시고 연락처 넣으시고 방문 경로는 돈세영 넣으시면 신청이 됩니다. 그럼 친절하게 이런 문자가 오고요. 신규 계좌 개설 링크가 옵니다. 따라하시면 되고요. 100만원 거래 시 치킨 한 마리가 공짜로. 돈세영 열심히 하겠습니다. 치킨 한 마리 드시면서 돈세영 좀 도와주세요. 치킨 1000마리 정도 이번 달 또 쏘겠습니다.